Hello, 大家,我是쥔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재 중국어의 쥔루입니다. 아저씨와 재밌게 배우는 중국어라는 뜻이고요. 제가 중국어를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중국어 실력이 어떻게 많이 늘었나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영화 보고 드라마 보고 만화 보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중국어로 하면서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매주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볼 영상은 주걸륜이 출연했던 不能说的秘密, 말할 수 없는 비밀이라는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우선 중국어 자막 영상을 보시고 오시죠.
啊，不好意思，刚刚是你弹的吗？
不是啊。
啊，这个没有别人啊。
是啦。
哦，这句蛮好听的。
谢谢。
19世纪的时候，有一位天才型的音乐家，被后人称为钢琴诗人，那就是肖邦。
对不起，我迟到了。
为什么称他为天才型的音乐家呢？有什么好看的啊？上课专心点。
哎，
干嘛？
你干嘛跟着我？
没有啊。
没有，那再见喽。
哎，有啦。想问你，你今天弹那首曲子是什么名字啊？还蛮好听的。
这是不能说的秘密。
你叫什么名字啊？
我不是告诉过你了吗？
大老远就听到你的声音，这里是学校，不是让你泡妞的地方。上课也不专心，我告诉你，给我小心一点哦。
嗯。
네, 잘 들리시나요? 첫 장면은 첫 만남입니다. 피아노 소리에 이끌린 엽상윤이 피아노실에 들어갔다가 우연히 샤오위와 마주치게 되는 장면입니다. 아, 不好意思. 아, 미안해. 아, 刚刚是你弹的吗? 아까 네가 친 거야? 不是. 아니야. 这里没有别人啊. 여기 그런데 다른 사람 없는데? 是啦. 내가 친 거야. 只是觉得蛮好听的. 단지 내가 느끼기에 정말 듣기 좋았어. 只是什么什么的 구문으로 뭐뭐 했다라는 뜻입니다. 谢谢 고마워. 그리고 교실로 돌아가죠. 19世纪的时候有一位天才型的音乐家 19세기에 한 명의 천재형 음악가가 있었다. 被后人称为钢琴诗人 후대 사람들에게 불려지길 피아노 시인으로 불렸다. 被称为 구문으로 누구누구에게 어떻게 불려지다라는 구문입니다. 对不起，我迟到了. 죄송해요. 저 지각했어요. 잘 쓰일 수 있는 구문이죠. 那就是肖邦. 그건 바로 쇼팽이다. 为什么称他为天才型的音乐家呢? 왜 그를 천재형 음악가라고 부르는가? 称什么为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부르다라는 구문입니다. 有什么好看的呀? 뭐가 그렇게 재밌는 게 있니? 上课专心点 수업할 때 좀 집중해라. 上课专心点什么什么专心点 잘 쓸 수 있는 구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한국어 자막으로 한번 보고 오시죠.
啊，不好意思，刚刚是你弹的吗？
不是。
啊，这里没有别人啊。
是啦。
哦，这句蛮好听的。
谢谢。
19世纪的时候，有一位天才型的音乐家，被后人称为钢琴诗人，那就是肖邦。
对不起，我迟到了。
为什么称他为天才型的音乐家呢？有什么好看的啊？上课专心点。
哎，
干嘛？
你干嘛跟着我？
没有啊。
没有，那再见喽。
哎，有啦。想问你，你今天弹那首曲子是什么名字啊？还蛮好听的。
这是不能说的秘密。
你叫什么名字啊？
我不是告诉过你了吗？
大老远就听到你的声音，这里是学校，不是让你泡妞的地方。上课也不专心，我告诉你，给我小心一点哦。
嗯。
네, 이번엔 어떠신가요? 조금 더 잘 들리셨나요? 다음 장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干嘛?你干嘛跟着我? 너 왜 날 쫓아와? 没有啊. 쫓아간 적 없는데? 没有.那再见咯. 그럼 안녕. 有啦. 있어. 想问你. 너한테 묻고 싶은 게 있어. 你今天弹的那首曲子是什么名字? 너 오늘 쳤던 그 노래 제목이 뭐야? 还蛮好听的. 엄청 듣기 좋던데? 그러자 샤오이가 这是不能说的秘密. 이건 말할 수 없는 비밀이야. 영화의 핵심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물어보죠. 你叫什么名字啊? 너 이름 뭐니? 그러자 다른 친구인 칭요가 我不是告诉过你了吗?不是什么什么了吗? 내가 너한테 뭐뭐 하지 않았니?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나타나죠. 大老远就听到你的声音. 이렇게 멀리서도 네 목소리가 다 들리는구나. 这里是学校. 여기는 학교야. 不是让你泡妞的地方. 네가 여자랑 여자를 꼬시도록 하는 곳이 아니야. 上课也不专心. 수업도 잘 안 듣고. 我告诉你. 내가 너한테 알려주지. 你给我小心一点. 너 나한테 조심하는 게 좋아. 네, 한번 다 내용을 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막 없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啊，不好意思，刚刚是你弹的吗？
不是。
啊，这没有别人啊。
是啦。
哦，这句蛮好听的。
谢谢。
19世纪的时候，有一位天才型的音乐家，被后人称为钢琴诗人，那就是肖邦。
对不起，我迟到了。
为什么称他为天才型的音乐家呢？有什么好看的啊？上课专心点。
哎，
干嘛？
你干嘛跟着我？
没有啊。
没有，那再见喽。
哎，有啦。想问你，你今天弹那首曲子是什么名字啊？还蛮好听的。
这是不能说的秘密。
你叫什么名字啊？
我不是告诉过你了吗？
大老远就听到你的声音，这里是学校，不是让你泡妞的地方。上课也不专心，我告诉你，给我小心一点哦。
嗯。
네, 어떠세요? 처음보다 많이 들리시나요? 그렇다면 반은 성공한 겁니다. 시작이 반이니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장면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재 중국어의 아재 쥔루였습니다. 바이바이.